선생님, 진찰 좀 해주세요. 여기가 두근두근거려요.
이거
음, 여기가 두근두근거려요. 아빠 심장이
아빠, 뭐,
태원이 때문에 두근두근거리는 것 같아요.
그건 괴물 때문이야. 이제 완전 조용해. 어, 이거. 마스크.
음, 마스크 써주세요.
요즘. 이거.
엄마가 써줄게. 와, 멋진데? 이렇게 가면 안 될까, 병원에?
응.
아빠 병원에도 갈까? 이거 태원이. 태원이 전용 청진기. 이거 목에 걸면. 태원이 전용 안 쓸 거야? 자, 태원이 전용 청진기. 됐다! 이렇게.
아, 이렇게.
어, 그렇게.
아빠 심장이 두근두근거려요. 여기. 아빠 어떤 것 같아요?
완전 조용해. 가지마. 공룡이 조그맣게 살고 있대.
아빠 심장에 공룡이 살고 있어요?
응.
그렇구나.
그래서 몸에 가시들이 있는데.